드래곤볼 식사게임 반갑습니다. 뉴 이어 단계 뽑기가 왔습니다. 이거 비반 때문에 다 털려버렸는데 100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200개 한 사이클인데 그래도 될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가볼까요? 아마 100개니까 스텝 3까지 갈 수 있겠죠. 가자! 카테고리 리더 한 명 확정! 우리의 친구 스리링 이티가 바티가다. 자, 마지막 뭘까요? 아, 빠꽁! 빠꽁이 나왔습니다. 이런! 자, LR까지 가능한 친구 1세대 LR인 것 같습니다. 비지다 합체 찬스죠? 넘버 1. 조베지타. 나이스! 좋아. 마지막! 오케이! 1개방까지 확실하게. 야, 오리저 없었는데 개방까지 든든하게 챙겨주시네요. 좋죠 뭐. 이제 바로 극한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5알이다. 마지막. 아, 마반. 마반 꽤 많이 먹었네. 용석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일단은 스톱하고 나중에 모이는 대로 또 영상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.
마지막 야무지게 먹어야지. 좋은 애 줘라. 없는 애 많잖아. 제발 중복만 아니면 돼. 어우, 마지막 뭘까요? 아, 크반. 하필 크반이 나오네요. 젠장. 중복은 아니고 명함이긴 합니다. 이런!